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의 소구소망 성취를 기도 축원드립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바른 깨달음의 성취와 온 세상의 정토 구현을 그 창건 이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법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불자라면 오조 홍인대사니 혜능스님이니 하는 이름들을 수도 없이 들었을 것입니다. 선종 스님들의 얘기가 딱딱할 것 같지만 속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면 정말 재미있습니다. 한마디로 흥미진진합니다. 지금 우리는 한국불교대학 유튜브불교대학 대관음사 창건 삼십삼 주년 기념 중국 선종사찰 순례를 생각하며 초조 보리달마대사부터 육조 혜능대사까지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이 노씨인 혜능행자가 방앗간에서 일을 하다가 지나치는 대중들이 하나같이 무언가를 중얼거리는 소리를 듣고는 궁금해서 행자 도반에게 물었습니다. 저 스님들이 무슨 글구를 외우는 것입니까? 도반 스님이 대답하였습니다. 숙맥인 노행자가 알 턱이 없지. 내가 말해주지. 홍인 큰 스님께서 당신의 법을 이을 제자를 구하기 위해 대중들에게 각자 근기에 맞는 마음의 게송을 지으라고 하셨다네. 다른 스님들은 서낼 엄두조차 내지 못하였는데 신수상좌 스님만이 게송을 지어 벽에 서두셨다네. 그 게송을 보신 홍인 큰 스님께서 크게 칭찬하시며 대중들에게 그 게송을 다 외우라 하셨다고. 홍인 큰 스님은 아마 상좌 신수 스님에게 법을 부촉하실 모양이야. 물론 가사까지 말이야. 혜능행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 게송을 내게 외워줄 수 있습니까? 도반은 곧바로 자랑삼아 줄줄 읊었습니다. 그러자 진지하게 듣던 혜능이 한마디 하였습니다. 내용이 훌륭하기는 하나 아직 완전히 깨달은 분상의 게송은 아니네 그려. 이 말에 같이 일하던 도반들이 한 목소리로 힐난했습니다. 글도 모르는 무식쟁이가 무엇을 안다고 헛소리를 지껄이는 게야. 혜능행자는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나를 너무들 무시하는구려. 방금 내 마음속에 떠오른 게송이 있는데 들어보시게나.
도반들은 기가 차듯이 서로 쳐다보면서 빈정대고 웃었습니다. 이에 혜능행자는 더 이상 대꾸하지 않고 밤을 기다렸습니다. 대중들이 잠든 시간에 맞춰 그를 아는 한 동자승을 데리고 그 복도로 갔습니다. 그리고는 스스로 촛불을 잡고 서서 동자승에게 자신이 입으로 외우는 게송을 받아 쓰도록 시켰습니다. 보리수 본래 없고 보리 본무수 거울 또한 대가 아니다. 명경역비대 본래 한 물건도 없거늘 본래 무일물 어디에 먼지 않고 떼끼겠는가 하처야진에. 기상천외하고 경천동지할 게송입니다. 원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리 본무수 명경역비대 본래 무일물 하처야진에. 다음날 아침 이 게송을 보신 홍인대사는 내심 기뻤습니다. 혜능행자의 글이라는 것을 한눈에 알아차렸습니다. 하지만 대사는 시침을 뗐습니다. 어떤 자가 이따위 게송을 지었는가? 이 게송은 본성을 보지 못한 글이니라. 그리고는 신발을 벗어 수놓은 게송을 반쯤 문질러 버렸습니다. 점심나절이 되어 홍인대사는 혜능행자가 일하는 방앗간을 찾았습니다. 마침 혜능이 혼자서 방아를 찧고 있었습니다. 대사는 짐짓 둘러보는 척하며 앞쪽으로 가시어 짚고 있던 주장자로 방아머리를 세 번 툭, 툭, 툭 치시고는 돌아 나가셨습니다. 사실 대사가 방앗간을 찾으신 것은 이번이 두 번째였습니다. 수일 전에도 혜능이 혼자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고는 몰래 오시어 말을 붙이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대사는 혜능 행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방아를 다 찧었느냐? 그러자 혜능이 대답하였습니다. 큰스님, 방아는 다 찧었지만 키질은 못하였습니다. 공부가 많이 익었으나 결론을 내지 못하고 있다는 표현이었습니다. 아무튼 홍인대사는 오늘 혜능행자가 써놓은 게송을 보시고 어떤 결심을 하신 것이 분명했습니다. 혜능은 스님의 주장자 세 번의 의미를 지혜로서 바로 간파하고 삼경이 되자 대소의 처사로 찾아갔습니다.
대사는 천 조각으로 불빛을 가려놓고 혜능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혜능이 방 안으로 들자 곧장 금강경 수업을 시작하였습니다. 두 시간 만에 공부의 결론을 얻은 혜능 행자를 보고 홍인대사께서 이러셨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출현하심은 일대사 때문이었다. 부처님께서는 미묘하고 원명한 정법안장을 마하가섭에게 부촉하셨노라. 차례차례로 전해져 나에게까지 왔는데 내 이제 다시 그대에게 부촉하노니 절대 끊이지 않게 할지어다. 나의 게송을 들으라. 유정이 와서 종자를 뿌리면 유정래하종, 땅으로 하여 열매가 다시 열리지만 인지과환생, 무정은 아예 종자가 없으므로 무정기무종, 성품도 없고 또한 생겨남도 없다네 무성역무생. 이상 오늘 본론적인 얘기는 여기서 쉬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으로부터 면면이 이어져 오던 부처님의 정법이 선종의 오 대 조사에 이르러 행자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행자는 글 한자도 모르는 무식꾼이었습니다. 출신 성분도 변변치 않았습니다. 남쪽 오랑캐 지역에서 올라온 몰락 가문의 시골뜨기였습니다. 오직 하나 크게 깨달았고 지혜가 출중했습니다. 그 분명한 증거가 바로 홍인대사께 바친 게송입니다. 게송을 다시 한번 읊어보면서 마치겠습니다. 보리수 본래 없고 거울 또한 대가 아니다. 본래 한 물건도 없거늘 어디에 먼지 않고 떼끼겠는가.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우리 케이부다빌리지 간포도량에는 사경한 책을 모셔드리는 특별한 탑이 두 개나 있습니다. 십일 층 사경 공덕대탑과 연화대탑이 바로 그것입니다. 매년 두 차례 사월 셋째 주 일요일과 시월 셋째 주 일요일에 사경책을 봉안하는 법회가 열립니다. 사경은 아주 좋은 수행입니다. 꾸준히 사경기도를 하는 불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매년 두 차례 모두 참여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끝으로 원성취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